안녕하시죠? 더위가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노약자들은 밖에 나가서 일하면 안 되는데 어제도 저는 아, 글쎄 저는 아직 노약자가 아닌지도 모르지만 떼약볕에서 아주 혼나도록 일을 많이 했습니다. 좀 계속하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지금 이렇게 주춤 하루를 쉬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쉰다기보다도 아, 그동안 밀려버렸던 음, 유튜브 스케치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분은 성격이 카리카리하고요. 몸집도 작으시면서 어, 뭐라 그러죠? 음, 우리 보통 얘기할 때 바지런한 사람으로 유명합니다. 자, 그럼 어떤 면에 바지런하냐? 자, 그럼 이거를 한번 소개해드립니다. 알죠? 네, 스카이. 네, 스카이 운영하시는 분인데 우리와 자주 만납니다. 아, 그래서 우리 일할 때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죠. 에, 자, 그럼 이제 그분 스케치를 지금 하는 도중인데 마스크를 에, 아래 턱에 막 딱 걸치셨어요. 그죠? 엄청 더워서요. 저 역시도 이제 작업할 때 에, 자, 그 뭐죠? 마스크를 자주 벗, 벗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너무너무 뭐, 뭐 숨을, 숨이 막혀요. 마스크 자체도 음, 습기 차가지고 공기가 안 통해요. 그러면 이제 음, 갈아 끼, 바람, 갈아 새로 이제 너무 더우니까 말도 더듬네요. <laughs> 그리고 하얀 마스크 우리 작업할 때 쓸 때는 아이고 그냥 바로 한 시간 만에 <laughs> 마스크라고 그럴지 걸레가 돼버립니다. 우리 하는 작업 일 자체가 아, 좀 험악하고 지, 좀 먼지 많은 곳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생기죠. 예. 아, 더우니까 옷도 대충 입으셨네요. <laughs> 작업복 같은 것도 뭐 이렇게 어떻게 여러 가지 목까지 있은 거를 하면은 목에든 또 뭐 다른 것을 또 설치해야 되기 때문에 먼지 때문에 그런 게 있습니다. 요 뒤편에 사인펜도 날씨가 더우니까 전부 다 그냥 말라버렸네요. 예. 마스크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버렸어요. 턱.
음, 코, 코 마스크를 하니까 코, 코스카, 코만 걸치는 거 원래 위반이죠. <laughs> 그래도 어떡합니까? 막 더울 때, 에, 이 미터 거리, 이 미터 전방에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, 음, 좀 벗을 수 있습니다. 아, 그렇지 않으면 숨을 못 쉬어요. 마스크가 젖어가지고 공기가 안 통합니다. 그래 이런 더운 날에는 원래 그 노약자라든가 이런 게 작업을 하면 안 되는데, 뭐 우리는 노약자고 아니고 간에 <laughs> 노가다라 그러죠. 일용직 일하는 사람들이 그, 그런 것까지 따질 수는 없죠. 예, 그래서 할 수 없이 합니다. 약간의 이, 이 양반도, 음, 흰머리가 좀 섞였네요. 세월은 어쩔 수 없죠. 세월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채, 이분은 이제 체구가 좀 아주 날씬하고 작습니다. 그런데 바지런 하시기는 뭐 누구 쫓아오지 못할 정도로 바지런하죠. 예. 바지런하십니다. 요 밑에 이제 무슨 저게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뭐죠? 조종간이라고 그러나요? 어, 리모컨 컨트롤 조종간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어깨에 이렇게 딱 맵니다. 이런 게 딱 있습니다. 그것까지 다 그릴 필요는 없겠죠. 네. <laughs> 대충 나왔는데, 어, 밑에 마스크 쪽에 에, 이 정도 마스크를 쓴 걸로 했습니다. 검정 마스크인데 글쎄요, 여기다 검정 마스크, 검정칠을 하면은 어떻게 될지 좀 그렇습니다. 해볼까요? 네. 그리고 우리 흰 마스크 쓰면은 한 방에 그냥 한 오 분 만에 바로 걸레가 되죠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걸 안 씁니다. 검정색 씁니다. 짠짠짠 들어갑니다. 짠짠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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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. 원래는 이렇게 땀방울을 그려야 되는데 <laughs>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. 사인도 여기 들어갑니다. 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.
이십일 일 수요일, 이십일 년. 네. 이 날짜를 잘 기억해 두셔야 자기 자신의 동영상을 찾아볼 수가 있지요. 예, 뒤편에 다시 별도로 어, 해 놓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스카이 다음 일요일 날 또 만나기로 했어요. 예. 자, 그럼 또 뵙죠. 감사합니다. 더운 여름 몸 건강하셔야 됩니다.